자, 서로 잽으로 견제하죠.
시원아, 남자의 자존심이고 우리
아, 이렇게 말이 너무 크면은 말립니다. 잽 주다가 어, 힛걸 선수 원투 들어가고, 어, 그쵸. 연타 빠바바바. 저, 턱 숙이셔야 됩니다. 턱 숙이고 다시 잽. 앞손과 스텝으로 살짝 피해주고, 저 잽 주다가 훅. 원투가 안 맞아서 한 번 더 원투 들어가고 다시 연타 싸움입니다. 다시 스텝으로 잡고, 아, 아쉬운 게 있다면 살짝 피했으면 카운터로 찍었. 저 상대가 들어오려고 할 때 훅으로 크로스. 다시 훅! 그쵸? 연타! 빠바바바.
안 돼, 자꾸.
한번 feinting을 줬죠. feinting을 줬으면 들어갔어야 했는데, 그쵸? 원투 들어갔고.
안으로, 안으로. 따라가.
자, 잡아야죠. 어, 상대가 빠져갔습니다. 자, 앞선 싸움.
너무 죽인다. 너무 죽여. 시원한 너무 죽여.
자, 잡았고, 연타. 아, 힛걸 선수. 계속 상대가 도망가려고 하면 그 도망간 쪽으로 쳐야 되는데, 그쵸? 계속 치고, 쳐! 계속! 잡아! 다시 앞선은.
내봐, 많이 잡아.
저 카운터가 안 맞으니까 다시 원투로 들어갔죠. 자, 일 라운드보다는 조금 더 적극적인 플레이어 같습니다. 저 상대도, 어우. 저 들어오고, 저 힛걸 선수, 잡아! 저 원투, 놔주지 마! 그치, 계속 가! 그치, 쳐! 자, 한 자리에서 치지 말고 돌리다가 돌리고 치고. 치, 속, 턱 숙이고.
시원해, 남자 망신이다 이거.
어우, 목소리가 너무 크죠? 어우, 말립니다. 자, 어차피 견제도, 어, 그쵸, 카운터, 어우, 제대로 맞았죠. 계속, 계속 놔두지 마! 그치, 계속 쳐! 맞는 사람이 더 힘들어. 계속 쳐. 그치. 연타. 바로 원투!
힛걸아, 쳐야지. 주먹은 쳐야지. 밀면 안 돼. 주먹은 밀면 안 됩니다. 주먹은 딱딱. 알죠? 그치. 집중해. 들어오면 카운터 받고 다시 앞손 살리고. 다시 스텝으로 살짝 움직이면서. 그치. 아, 카운터가 들어갔어요. 원투 다시. 그치. 연결. 턱 숙이고. 그치. 연결. 잡아. 그치. 저돌적으로 해. 그치. 어우, 선수 목소리가 너무 크죠? 귀가 아팠어요. 자, 앞손, 그쵸. 앞손 살리고. 그치. 들어갔고, 훅 맞았고, 연결. 잡아. 도망가면 잡아. 어우, 상대 선수가 미끄러지지만 잘 피합니다. 그치, 앞손으로 상대 주먹 했어. 그치, 카운터 때렸으면 연타 쳐야지.
잡아 올리고.
그치, 배우 좋고, 계속 잡아. 그치, 훅으로 잡고. 훅 숙이고.
그렇지. 또 들어가면서 툭, 툭, 던져. 앞손 던져. 그렇지. 야, 또 돌아야지. 돌아가라 했잖아.
그치, 연결.
자, 돌아.
만약에 주먹을 냈는데 맞지 않는다면 다음 주먹을 연결하면 됩니다. 만약에 맞습니다.
자, 돌아.
맞아요.
계단에 맞는다고.
그치, 계속 연결해! 잡아! 어, 상대가 지금 힘들다고. 하지만 경기는 하고 있으니까 멈추지 않습니다.
자, 돌아, 돌아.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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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끝났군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구독해라!